탐영수학원 친구들 안녕, 탐쌤이다. 오늘의 영어 문장을 가지고 해석 방법을 공부해보자. The red signal. The red signal. 얘가 주어다. 자, 빨간색 어떤 신호는, 빨간색 신호는 in 어디에서? In their brain. 자, in their brain. 그들의 brain 내에서 빨간 신호는 could fail to function. 자, could fail to. Fail 하면 실패하다. 그럼 fail to 하면 뭘 못하게 하다. 자, 이런 말이니까 could fail to function. 자, function 하면 기능하다니까 기능을 못하게 할 수 있다. 자, 기능을 못하게 할 수 있다. Properly, properly. 자, 적절하게, 적절하게 기능을 해야 되는데 못하게 할 수 있다. 자, making it difficult. 자, making it difficult. 자, 뭐 하면서, 자, 그것을, it을 difficult, 어렵게 만들면서. 자, it은 가짜 목적어다. 자, 그것을 어렵게 만들면서. 그러면 뒤에 그것을 어렵게 만드는데 그것이 뭔지, 무엇을 어렵게 만드는지를 뒤에 나온다. For doctors to notice. 자, for doctors. 의사가 for, 자, for 의미상의 주어다. to 부정사에 for doctor 의사가 to notice 알아차리는 것을 어렵게 만들면서. 자, 뭘 알아차리는 걸 어렵게 만드느냐 그러면 the variation, the variation, variation 하면 변화다. The variation 변화를 알아차리는 것을 어렵게 만들면서. 자, of, 자, 어떤 변화냐 그러면 of the human body, of the human body 인간의 어떤 몸의 변화. 자, 정리해보자. 빨간색 신호는 어디에서? 뇌에서의 빨간색 신호는 무엇을 못하게 할 수 있는데 기능을 못하게 할 수 있다. 적절하게 기능을 해야 되는데 못하게 할 수 있다. 자, 그것을 어렵게 만들면서. 자, 그것을 어렵게 만들면서. 자, 뭘 어렵게 만드느냐 그러면 의사가 알아차리는 걸 어렵게 만들면서. 자, 뭘 알아차리는 걸 어렵게 만드느냐 그러면 variation, 변화를 알아차리는 걸 어렵게 하면서. 무슨 변화냐 그러면 인간의 몸의 변화를. 자, 오늘은 여기까지.